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산업용 환풍기를 개조해서 만들었던 풍력 발전기용 모터예요. 지난 영상을 보시면 프로펠러 형태의 수평형 날개를 장착해서 실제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캠핑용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전기가 생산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휴대폰 충전이나 LED 등을 켜는 데는 충분한 전기가 생산이 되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렇게 모터에서 출력되는 3상 교류 전기를 직류로 변환해주는 정류 다이오드 회로를 소개해드리고요. 이렇게 정류 다이오드를 이용해 가지고 직류로 변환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이오드로 직접 회로를 구성하는 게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알리에 보면 이렇게 모듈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이 그림을 보면 이렇게 핀이 3개가 나와 있고 이쪽엔 2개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모터에서 나온 세 가닥 선을 이쪽 핀 3개 있는 데다가 연결을 하면요, 이쪽으로 직류가 출력이 돼요. 그림도 보시면 이렇게 교류 기호로다가 한쪽에 3개가 있고 반대쪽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가 있어요. 최대 50A까지 지원을 해줘요. 이렇게 정류 다이오드로 직접 회로를 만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러한 소자가 필요하고요. 얘가 10A짜리예요. 10A짜리 6개로 연결을 하시면 돼요. 한쪽에 보시면 띠가 있는데요. 흰색 띠가 있는데 띠를 한쪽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가 끝에 한쪽에 모두 연결이 되고요. 이쪽 끝에도 모두 연결이 되고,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세 군데다가 3상 교류 전기가 연결이 되고요. 이쪽 띠 오른쪽에 띠가 있는 쪽에가 플러스가, 직류 플러스가 연결이 되고, 띠가 없는 쪽이 직류 마이너스가 연결이 돼요. 이렇게 해서 기판에다가 납땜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최대 10A까지 버틸 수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하기가 번거롭잖아요. 납땜도 해야 되고. 알리에 보니까 이런 제품을 팔아요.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몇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렇게 회로를 직접 구성하셨을 때는 이러한 모양이 나오는데요. 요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선 3개를 연결을 했고, 띠가 있는 쪽에 플러스 연결이 되고 띠가 없는 쪽에 마이너스가 연결이 돼요. 방금 전에 모터를 손으로 돌려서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거는 아직 제가 테스트를 못 해봤어요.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선을 3개를 준비를 해서 이쪽으로 연결을 하고요. 떨어지지 않게 간단하게 납땜을 할게요. 인두팁이 오래 써가지고 앞에 다 망가져가지고요. 열이 전달이 잘 안돼서 그런가 납땜이 잘 안돼요. 이럴 때는 이렇게 팁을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발전기에 보면 삼상 교류전기니까 이제 선이 3개가 나오는데, 이 3개를 제가 쉽게 장탈착하기 편하게 앞에 항공단자로 물려놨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선 3개를 이렇게 항공단자에 연결할 수 있게끔 이쪽에다가 항공단자 앞놈을 연결할게요.
이 반대쪽은 이거 직접 만든 회로 이거 빼버리고, 여기가 step down 모듈이거든요. 잘 연결을 했고요. 얘가 얘로 대체가 된 거예요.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LED를 연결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돌려도 12V 나오고요. LED를 연결을 해 볼게요. 이렇게 LED를 연결을 하면은 이 저항이 걸려서 이 모터가 돌아가는데 약간 뻑뻑해요. 그래서 이게 실제 풍력 발전기 통해 가지고 배터리 충전할 때는 저항이 많이 걸리니까 얘가 훨씬 더 뻑뻑해지고요. 그렇다 보니까 바람이 불어도 그렇게 빠르게 회전하진 않아요. 그래서 배터리를 충전할 정도로 전기를 생산하려면 이 회전을 빠르게 할 수 있게끔 하든가, 아니면은 이 모터를 직접 개조를 해서 안에 코일이 들어 있는데요. 코일의 회전을 좀 많이 줘가지고 회전수를 많이 줘서 전압을 올리든가 이렇게 좀 직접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 드린 거는 이렇게 정류 다이오드를 직접 회로를 만들지 않고 이렇게 알리에 보면 이렇게 모듈로 판매하는 것도 있어서 이거 구매해서 하셔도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